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식물. 담벼락을 굳건히 오르는 이 모습 익숙하시죠? 바로 담쟁이 덩굴입니다. 이름 그대로 담을 오르는 쟁이라는 뜻을 가졌죠. 하지만 이 식물에게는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땅 위에 비단을 깔아놓은 듯 아름답다 하여 지금, 즉 땅의 비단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화려한 모습 뒤에는 놀라운 약효가 숨겨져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담쟁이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타박상으로 생긴 어혈을 푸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관절통, 염증, 그리고 각종 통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죠. 특히 소나무를 감고 자란 송담은 면역력을 높이고 뽕나무를 감고 올라간 것은 양기를 돋우고 신장을 좋게 한다 하여 최고로 쳤습니다. 악화된 신장병을 호전시킨 명약으로 알려져 있으며 최근에는 항암, 당뇨에도 그 가능성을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 아무 담쟁이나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시멘트나 페인트 칠된 담벼락을 타고 자란 것은 독성 물질을 흡수했을 수 있어 절대 약으로 쓸 수 없습니다. 오직 뽕나무, 참나무, 소나무에서 자란 것만 안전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요? 약효가 빠르다는 봄철 새순은 약간의 신맛과 떫은 맛이 있어 끓는 물에 살짝 데친 후 찬물에 잠시 우려내 무침이나 볶음으로 먹습니다. 잎이나 줄기는 그늘에 잘 말리거나 덮어서 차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약용으로 달일 때는 말린 줄기 천이십 지를 물 일 리터에 넣고 약불에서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달여 하루 이십삼 회 소량만 복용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 열매는 소량의 독성이 있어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과다 복용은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피부가 예민하다면 접촉만으로도 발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임산부, 수유부, 어린이는 섭취를 금해야 하며 치료 목적 사용 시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오늘날 담쟁이는 우리 생활 공간을 아름답게 만드는 조경식물로 더 친숙합니다. 오래된 대학 교정이나 고택의 담장을 뒤덮어 세월의 멋을 더해주죠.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가을에는 눈부신 단풍을 선물합니다. 척박한 벽을 의지해 하늘로 뻗어나가는 강인한 생명력. 담쟁이는 아름다움과 강인한 힘을 동시에 품고 있는 우리 곁에 특별한 식물입니다.